여러분 안녕하세요. 서승진 교수입니다. 우리가 보통 영어 문장을 접했을 때 단어 뜻도 하나하나 다 알고 또 문장 구조가 파악이 됐는데도 해석이 좀 어려울 때 이런 경우 숙어가 있기 때문에 그렇다고 그러지요. 그래서 오늘 이렇게 해석이 잘 안 되는 영어 시리즈, 이제 이 밑에 보시면 밑줄 친 부분에 해석이 되시는지요. I can rustle up coffee and French toast or salad. 음식이 쭉 나오는데 rustle up 의미가 뭘까요? 원래 rustle 하면 부시럭부시럭거리다거든요. 네, 바로 이런 것들 우리가 정리해 보는 거예요. 이야기 속으로 이제 들어가 볼게요. 와, 여기 그림을 보시니까요. 어떠십니까? 지금 하수구 아니면 배수구 돈이 지금 막 흘러내려가고 있어요. 여기 보면은 take for a ride 하면은 그냥 자동차 한번 태워주는 그런 기분이 드시지요? 그런데 금전상 사기를 치는 거 이런 표현이 있다는 거 몰랐어요. 이번에 정리하면서 저도 발견했고요. Go down the drain, drain이 배수구, 배수구로 막 내려가요. 아, 이게 경제적으로 어려워서 회사가 파산하는 경우가 있다는 것도 이번 기회에 정리했으면 좋겠어요. 단어를 먼저 볼게요. Sign the deal. 거래에 서명하다. Dump 하면은 쓰레기 같은 거 내다 버리다. 이게 dump죠. Confirm. 확인하다. 우리 비행기표, 호텔방 예약할 때 confirm 받는 거, 네, 종종 들어보셨을 거예요. 그래서 confirm 확인하다. Doubt 할 때 요 B 발음 하지 않아요. 의심. 자, 이제 대화를 보면 A가 Did you sign the deal? 그래, 당신 그 거래에 서명하셨어요? The company is going down the drain. 그 회사가 지금 배수구로 물이 다 빠지고 있는 중이래요. 즉, 회사가 파산 중이랍니다. 아, 이런 표현이 있네요. They are trying to take you for a ride. 지금 그 회사 사람들이, 회사가 지금 거덜나고 있는데요. 당신을 차를 태워서 데리고 가려고 그럽니다. By dumping it on you. 그것을 당신한테 다 쏟아붓기 위해서. 그러니까 어떤 회사의 파산 문제를 당신을 뒤집어 쓰게끔 하려고. 옛날에 이렇게 음침한 곳으로 사람을 썩 데리고 가서 완전히 사기를 치고 아니면 돈을 빼앗고 그런 의미가 있어서 take for a ride라는 부정적인 의미가 있다고 그러네요.
그랬더니 B가 No, I didn't. 아니요, 서명 안 했거든요. Thanks for confirming my doubt. 그러지 않아도 좀 의심이 있었는데 제가 가지고 있던 의심을 확인해 주셔서 감사해요. 아이고, 다행이네요. 이게 단어를 하나하나 보면 take for a ride 그냥 태워주는 것 같은데 금전상 사기치다의 의미 있다는 거. Go down the drain 그냥 배수구로 물이 빠져나가는 건데 이게 파산하는 거. 바로 이런 것이 쉬운 듯 하면서 어려운 거죠. 우리 정리하는 의미에서 같이 좀 읽어볼까요? Did you sign the deal? The company is going down the drain. They are trying to take you for a ride by dumping it on you. No, I didn't. Thanks for confirming my doubt. 네, 이렇게 아주 쉬운 단어들이 깜짝 놀랄 표현을 해준 것 꼭 암기를 했으면 좋겠어요. 자, 이제 또 다음을 볼게요. 바로 이 사진이 우리가 맨 처음 봤었던 요리가 음식이 나오는데 rustle up이 나와요. 여기 보니까 rustle up은 음식을 후다닥 빨리 만들다 의 뜻이 있네요. 원래 rustle 하면 부시럭 부시럭 부시럭. 왜 밤에 몰래 과자 먹으려면 rustle rustle 부스럭 소리가 나잖아요. 그러니까 뚝딱 음식을 빨리 만들 때 rustle up이라고 한대요. Throw together. 이 단어 하나하나 보면 함께 다 던지다. Throw가 던지니까 이것저것 다 한꺼번에 던지다. 이것도 함께 던져 넣다. 도대체 여기 요리 음식인데 이게 뭘까? 내용을 볼게요. A가 Sorry to ask. 아이고, 좀 여쭙기가 죄송한데요. But do you have something to eat? 혹시 먹을 거 있을까요? I'm hungry. 아이고, 제가 좀 배가 고파요. 이게 상대방 집에 뭐 홈스테이를 하거나 손님이 왔거나 아니면 어, 엄마 배고픈데 뭐 먹을 거 없어요? 이렇게 할 수도 있겠죠. 근데 거의 다 밤이 됐을 때 아니면 지금 세끼 식사할 시간이 아닐 때 아이고 이런 거 좀 부탁드리기가 어려운데 죄송한데 뭐 먹을 거 없을까요? 이런 상황이 됐을 때 B의 응답. I'm hungry too. 아이고 나도 배가 좀 고프네. I can rustle up some hot coffee and French toast. 아, 제가 커피 따끈따끈하게 만들고 French 토스트 아시죠? 이 식빵 달걀에 이렇게 묻혀서 구운 거. 이 French 토스트 얼른 뚝딱 만들어 드릴 수 있어요. 아하, 이게 rustle up이구나. 원래 부시럭거리다 하니까 뚝딱 만든 거예요. I can also throw together a salad. 또 이것저것 다 집어넣어서 사라다 하나 만들어 드리죠. 아, 이것도 단어는 굉장히 쉬운데 이런 상황이 됐군요. 그래서 그냥 냉장고, 털이, 뭐 여러 가지 야채 집어넣고 뭐 햄 조각 집어넣고 뚝딱 집어넣어서 다 던져 넣어서 그냥 사라다 하나 만든 것. 이런 표현이 있어요. 여기 보시면 배가 고프다고 했을 때 뚝딱 만들 수 있는 거 rustle up. 이것저것 다 집어넣어서 만드는 거 throw together. 자, 우리 문장 외우는 기분으로 같이 해볼까요? Sorry to ask, but do you have something to eat? I'm hungry. I'm hungry too. I can rustle up some hot coffee and French toast. I can also throw together a salad. 이 쉬운 낱말 음식 만드시면서 한번 많이 활용해 보세요. 자, 이제 하나만 더 볼게요. 여기 이 제가 가져온 이 그림은 네, 지금 줄에 매달려 있는 인형 같은 꼭두각시 노릇하는 거 아닐까요? Trade 하면 거래하다 아실 거예요. 근데 trade on 했을 때 이것이 나쁘게 부당하게 이용하다 라는 표현이 또 있다고 그러죠. Ignorance, 무식해서 알지 못하는 무지. Ignorance. Refuse, 거절하다. Reputation, 평판, 남들이 생각하는 거죠. Reputation. Insecurity, 원래 security 하면 보안, 안전, 여기 in이 붙어서 반대가 됐어요. 그러니까 불안한 거지요. Insecurity, 불안감. Insurance, sure, 확실하게 완전히 만들어줬어요. 그래서 insurance 하면 보험. 자, 이제 대화를 보면 A가 It's bad. 그거 참 나쁜 일이다. To trade on another's ignorance. 남의 무지함을 이용해 먹는 거. 이건 참 나쁜 일이지요. I refuse to trade on my good reputation. 저는 거절합니다. 나의 좋은 평판을 가지고 이용하는 것 거절합니다. 제 좋은 평판 가지고 이용하지 않겠어요. To achieve success. Achieve가 성취하다. 성공을 달성하기 위해서 내가 가지고 있는 좋은 평판을 최대한 부당하게 이용할 마음은 없어요. 아주 정직한 분이 이런 표현 해줬어요. 아하, 이용하다. Trade on. 명성을 이용하다. Reputation을 trade on. 거부, refuse 하네요. 그랬더니 B가 But they tried on your insecurity. 하지만 그 사람들이 당신의 그 불안한 마음, 불안한 감정, 이 불안감을 이용한다고요. To sell you the insurance. 당신한테 그 보험을 팔기 위해서 당신의 이 불안감, 이런 거를 잘 부당하게 이용하려고 하지요. 그러면 이렇게 이런 사태에도 대비하셔야 돼요. 언제 이럴지도 몰라요. 사고가 날지 몰라요. 불안감을 막 조성해서 보험 파는 경우. 이때 trade on, 불안감을 이용합니다. Trade on, 요것도 우리가 알고 있는 그냥 무역, 교역이 아니라 나쁘게, 부당하게 이용하다의 뜻도 있구나. 이것도 의미 확장이 된 거예요. 우리 함께 다시 한번 연습. It's bad to trade on another's ignorance. I refuse to trade on my good reputation to achieve success. But they trade on your insecurity to sell you the insurance. 네, 오늘 이렇게 또 독특하게 아주 단어 하나하나는 쉬운데 뭉쳐버리니까 전혀 다른 의미가 나오는 사례를 알아봤어요. 재밌으셨나요? 이 시리즈 다음 시간에도 계속해 봐주세요.